안녕하십니까, 신용복 팀장입니다. 이월 이일 오전 여러분들께 아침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십시오. 신 팀장은 오전 시간 일산 동구 중산동 중산마을 팔 단지 아파트에 벽걸이 인버터 에어컨을 설치하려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도착해서 같은 구조의 설치 시에 참고가 될 수 있도록 실내기 위치, 배관 경로, 실외기 위치를 설명드리고 작업을 안전하게 시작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설치하는 거 보여드리고 작업을 안전하게 시작하겠습니다. 작업방 쪽에 오른쪽 벽에 부착하고 벽을 뚫는데요. 뒤에가 등이 있어 가지고 등을 잘 피해 가지고 타공을 해 보겠습니다. 베란다 쪽 보여드리겠습니다. 안쪽에서 벽을 뚫는데요. 등 우측을 뚫어 가지고 배관이 하리 위쪽을 통해서 좌측으로 가가지고 하리 밑을 통해서 샤시를 타고 쭉 내려옵니다. 내려와서 베란다 창 앞쪽 하단부 벽을 뚫어 가지고 외부 난간대 상단부에 폭이 구십 센티미터가 되는 앵글을 달고 그 위에 엘지 실외기를 안전하게 부착 설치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배관은 기본 배관 오 미터에서 이 미터가 연장이 됩니다. 벽걸이 에어컨 응축수 드레인은 배관 나오는 쪽에서 하단부로 내려와 가지고 밑에서 우측으로 쭉 가가지고 배수구 앞쪽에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안전하게 시작하겠습니다. 신호선 연결 작업합니다. 연결 작업은 슬리브 작업이 있고 이런 식으로 와이어 커넥터를 이용해서 어, 저항값을 줄여주는 연결 방법이 있습니다. 와이어 커넥터로 체결한 다음에 전기 테이프로 마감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와이어 커넥터 연결 작업.
중산마을 팔 단지 작은방 엘지 인버터 벽걸이 에어컨 설치 잘 마무리됐습니다. 보이는 내력벽 상단부에 엘지 인버터 육 평형을 달았고요. 좌측은 오십오 파이로 타공한 다음에 배관이 나가고 링을 끼우고 안쪽은 실리콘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어, 드레인은 좌측으로 뺄 수 있고 우측으로 뺄 수 있는데 지금 좌배관이 나가니까 드레인 방향타를 우측에 있는 걸 왼쪽으로 바꿔 가지고 안에 소켓이 있습니다. 소켓을 빼 가지고 어, 오른쪽은 막아주고 왼쪽으로 드레인을 수정하고 바로 물이 빠질 수 있게 어, 벽걸이 에어컨을 달았습니다. 베란다 쪽 보여드리겠습니다. 베란다 정리입니다. 어, 안에서 나온 배관은 U트랩을 줘가지고 배관상에 맺혀있는 수분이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외부에서 증발할 수 있도록 배관 각을 잡고 정리했는데요. 벽을 뚫을 때는 외부 쪽에 장애물이 있는지 없는지 보신 다음에 타공을 하셔야 되고요. 어, 등과 가까이에서 벽을 뚫을 때는 위에 등 커버를 분리하고 타공을 안전하게 하면 되겠습니다. 배관은 U트랩을 줘가지고 상부로 해가지고 어, 하리 옆면을 해가지고 다시 돌아서 쭉 내려왔습니다. 내려가지고 베란다 창 앞쪽을 뚫어 가지고 배관이 나갔고요. 외부 쪽은 보게 되면은 U트랩을 줘가지고 외부에서 내부로 빗물이 들어오지 않도록 배관 각을 잡고 실외기 오른쪽에 연결 마무리를 했습니다. 앵글 사이즈는 폭이 구십 센티미터이고요. 실외기와 앵글을 그냥 그대로 두게 되면은 앞으로 바람이 불면 떨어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추락 방지를 위해서 어, 실외기 하단부 좌측, 우측, 그 다음에 앞쪽도 동일하게 철판 피스를 박고 시간이 경과되면 이게 녹이 슬겠죠. 그래서 실외기 분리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상단부에 실리콘을 살짝 쏴놨습니다. 그래서 제품에 이상이 있을 때 분리를 한 다음에 점검을 편리하게 받으면 되겠습니다. 안전하게 설치 마무리를 잘했습니다. 벽걸이 에어컨 응축수 드레인은 밑으로 내린 상태에서 우측으로 쭉 해가지고 낙차를 주면서 배수구 앞단까지 정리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일산 동구 중산동 중산마을 팔 단지 엘지 인버터 벽걸이 에어컨 설치 잘 마무리됐습니다. 디엘에이치 신용가전냉동 신용복 팀장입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